소노블레이드로 조직에 전달하는 초음파 파워를 조절하는 방법입니다. 파워가 과하면 조직의 탄화가 발생하여 조직 손상의 가능성이 있습니다. 파워가 너무 약하면 혈관을 봉합하고 조직을 절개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지혈 단면적 및 절개 속도 등 사용 목적에 따라 초음파 파워를 조절하는 방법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Max 버튼과 Min 버튼으로 파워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Max 버튼으로 작동시키면 큰 진폭으로 마찰을 일으켜 절개가 좀 더 빨리 됩니다. Min 버튼으로 작동시키면 상대적으로 작은 진폭으로 마찰을 일으켜 지혈에 적합합니다. 풋 스위치도 마찬가지로 Max와 Min으로 작동해 파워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SONOBLADE 팁이 진동할 때 팁의 부위에 따라 파워가 다릅니다. 핸들에서 먼 distal 쪽에서 최대의 파워가 발생하며 핸들에 가까운 proximal 쪽에서는 상대적으로 약한 파워가 발생합니다. 조직을 넓게 잡고 수술할 때에는 진폭이 큰 distal 쪽 조직이 먼저 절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럴 때에는 조를 옮겨서 남아있는 proximal 쪽으로 옮겨 잡고 에너지를 가하면 조직 탄화를 더 줄이면서 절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파워를 조절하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. 조를 눌러주는 속도에 따라 지혈 단면적 및 절개 속도가 달라집니다. 조를 천천히 눌러서 마찰열이 주변 조직으로 번져가는 시간을 길게 하면 지혈 단면적을 더 넓힐 수 있습니다. 특히 풋 스위치를 사용하면 조를 눌러주는 속도를 좀 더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. 소노블레이드의 파워를 조절하는 세 가지 방법을 잘 조합해서 활용하시면 조직 손상 및 탄화를 최소화하면서 혈관을 봉합하고 조직을 지혈 절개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여러 수술 부위와 상황에 따라 여러 조합으로 절개 속도를 조절하며 자기만의 수술 경험을 노하우로 축적해 갈 수 있습니다.